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월드코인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자, 월드코인이 지금 1% 정도, 2% 정도 지금 하방을 하면서 현재 박스권 구간 벗어나지 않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답답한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뭐 마일벌스, EVG, 오디우스, 펜시, 뭐 네스리 등 지금 보시면 지금 펌핑 나오고 있는 종목들은 그동안 정말 시가총액이 낮았던 종목들이 차근차근 펌핑 나오고 있다는 거고, 보시면 이더리움의 네임 서비스 같은 경우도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약 15% 이상 지금 신규 상장하는 종목 잡아드렸지만, 저는 그래도 여전히 정말로 24년뿐만 아니라 최소 30년까지는 어떤 코인들이 바로 인공지능 테마의 코인들이 꽉 잡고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단지 정말로 월드코인 홀더분들에게 필요한 건 뭐다? 바로 수익. 이 수익이라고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월드코인을 제가 영상 잡아드리기 전에 저희가 최근에 이 마일벌스 종목 잡아드렸어요. 보시면 5월 25일 마일벌스 종목 잡아드려서 진입가, 손절가, 비중 다 잡아드렸고, 저희가 지금 이제 6월달 들어서 지금 마일벌스만큼이나 떡살 수 있는 히든 종목을 정말 준비했는데, 보시면 마일벌스 자체가 지금 얼마였어요? 4원 정도 구간이었거든요. 근데 최근 지금 20원 그 이상까지 올라가면서 단기간 약 500%의 말도 안 되는 성장률 보여줬는데, 이러면 25일날 저한테 문자 주시고 이 마일버스 종목 받으셨던 분들은 딱 100만원 내가 투자했다 그러면 얼마 벌어 가신 거예요? 바로 500만원 벌어 가신 거고요. 내가 1000만원 투자했다 그러면 바로 5천만원 수익 바로 가신 거라고요. 저희가 물론 무조건적으로 수익 난다 거짓말을 하잖아요. 하지만 이번 시즌 제가 이번 주에 준비한 이 마일버스보다 더 높게 올라갈 히든 종목, 내가 월드코인 홀더로서 이 수익이 조금 더 간절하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이 복구 딱 두 글자 먼저 보내주시면 바로 마일벌스만큼이나 올라갈 수 있는 히든 종목 바로 공개되니까 까먹지 마시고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인공지능 테마 잠시 보시면 일론 머스크, 엔비디아, AI 칩 10만 개를 우선 확보하겠다는 거고, 무려 8조 이상 투자받고 인공지능의 개발에 속도를 내겠다 말하고 있는 건데, 기업가치 약 33조 원, 곧 흥미로운 기술을 발표할 거고 오픈 AI 대항마로 참전의 경쟁까지 본격화하겠다 대놓고 말해주면서 투자금으로 내년 말까지 AI 슈퍼컴퓨터를 구축할 거라. 자, 지금 엔비디아 CEO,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만나면서 되게 흐뭇하게 지금 인공지능 시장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고, 자 더불어서 세계 최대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은 애플을 빼고 엔비디아 더 추가해 지금 대놓고 말해주고 있죠. 보시면 블랙록 지난 1분기 애플 비중을 오히려 1% 줄여버리고 대사는 AI. 자, 보시면 전 세계에 지금 내로라는, 그리고 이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고 있는 기업들, 기관, 세력들은 어디 시장 쪽으로? 인공지능 시장 쪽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물론 인공지능 시장 자체가 좋아지겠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대장인 월드코인은 제가 반드시 한번 알아둬야 되는 종목이라고 잡아드리는 이유도, 자, 그러면 시장이 좋아질 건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시장 자체가 커지겠죠. 그러면 잔잔바리들이 먼저 올라가요? 아니요. 대장급들이 먼저 올라가는 거고, 월드코인처럼 이미 2월달, 3월달 400%가 먼저 올라갔던 종목들이 차근차근 반등 주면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월드코인은 정말로 여러분께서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제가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단지 마운트곡스 물량이 엄청나게 나오면서 저희가 좀 많이 실망시켜드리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시장 자체가 실망하지 마시라고 저희가 지금 계좌복구 프로젝트 제가 3기방 운영하는데 1기방, 2기방은 벌써 인원이 꽉 찼기 때문에 3기방 하고 있으면서 보시면 오전 1시에요. 근데 제 우와 축하해요부터 지금 늦게 들어갔는데도 감사합니다. 제가 수익 좀 안전하게 먹여드렸고, 보시면 저희가 오전 오후에 걸쳐서 이 실시간 코인 이슈 한 번씩 잡아드리는 건데 살짝 한번 내려볼까요? 보시면 자, 옵션 시장, 자, 트럼프, 자, 이렇게까지 코인 소식까지 잡아드리면서 저희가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 이런 게 출퇴근하실 때 보시면 도움되는 자료들, 뉴스들, 이슈들 하나씩 잡아드리면서 도와드리고 있고, 보시면 최근 마일버스 제외하고더라도 보시면 5월 초반에 이 폴라리스 쉐어 종목 잡아드려서 단기간 약 80%가 넘는 정말 엄청난 수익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페페코인 잡아드려서 저희가 단기간 또 엄청난 수익까지 잡아드렸으면서 신고가 갱신해드렸죠. 자, 그래서 약 120%의 어마어마한 수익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물론 마일버스처럼 단기간 600%, 700% 펌핑 나오는 종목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수익권까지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 잡아드리면서 한 가지만 약속드리면 저희가 100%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다. 이 무료라는 건 정말로 여러분께 단돈 1원 한 푼 요구하고 있지 않고, 혹시라도 내가 상승장이 오기 전에 이렇게 좀 수익을 먼저 보고 싶다, 뉴스를 먼저 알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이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계좌복구 프로젝트의 링크, 비밀번호 이렇게 저희가 종목들까지 하나씩 하나씩 다 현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penny buy penny 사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쓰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월드코인 조금 더 봐야겠죠. 자, 이어서 제가 월드체인 조금 더 잡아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제 아시겠지만 2분기 월드체인 업데이트가 남았습니다. 자, 여름이죠. 자, 늦어도 3분기 안쪽으로 바로 될 것 같은데, 보시면 월드체인은 인간을 위해 설계된 새로운 블록체인입니다. 자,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 검증된 인간은 봇보다 우선적으로 블록 스페이스와 일상적인 거래를 위한 가스 허용량을 갖게 되는데, 개발자는 더불어서 일상생활을 위한 유틸리티에 초점을 맞춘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전세계 수백만 명의 실제 사용자에게 접근할 수 있다. 즉 굉장히 친개발자고 월드코인이 잘 나가고 있다는 건 이 홍보죠. 이 홍보와 마케팅을 정말 잘하고 있는데, 단지 뭐 악재로 꼽자면 지금 홍콩 쪽에서 너네 홍채 정보 수집하는 거 불법이야 떼는 거 정도, 그리고 또 걱정하는 건 유통량인데, 유통량 관해서는 제가 몇 번이나 설명드렸죠. 저희가 아직까지는 걱정하기 너무 이르다. 뭐 다른 곳에 유통량 물량 넘긴다 하는 것도 지금 개인으로 시장에 푸는 게 아니라 얘네가 기관들, 세력들에게 넘기는 거기 때문에 고점 대비 하락했는데 그걸 던지겠어요? 안 던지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유통량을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말씀드리면서, 이 홍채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좀 걱정하실 만해요. 근데 월드코인이 홍채만 있는 종목도 아니고 월드체인 플러스 업데이트가 되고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이 레이어 2를 보호하고 슈퍼체인 생태계를 통해 확장성까지 제공하도록 이더리움까지 차근차근 엮이고 있기 때문에 월드체인은 정말 앞으로도 먹을거리가 정말 많은 종목이 되지 않을까, 자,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자, 더불어서 이 비트코인의 dominance, 자, 그리고 이더리움의 dominance 함께 보신다면, 자, 비트코인이 엄청난 하방을 할 때 이더리움은 엄청난 상방을 했습니다. 이 말은 저번 시즌과 비교해 봤을 때, 자, 이더리움의 dominance가 떡상했을 때 누가 먼저 올라갔어요? 바로 알트코인들. 자, 알트코인들의 왕인 이더리움이 올라가자마자 알트코인들로 왕 따라갔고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방을 할 때 그 자금들이 어디로? 지금 시장 쪽으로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달러 인덱스 안 좋죠. 자, 그리고 6월달 FOMC가 굉장히 기대되고 있는데, 그러면 현재 살짝 불안할 수 있어요. 마운트곡스 물량이 났기 때문에 불안하고 힘들고 지치고 짜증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panic buy panic sell만 하지 않으시면 정말로 여러분께서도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진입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렸고, 자, 이 점들을 명심하시고 지금 거시적인 시장 상황 명심하시고 한번 월드코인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자, 이게 현재 상태의 월드코인입니다. 자, 현재 지금 이때 매물대 만들었던 구간에서 지금 아직까지 지지선은 밟지 않았죠. 하지만 지금 저항선 맞고 두 번이나 떨어졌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지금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구간인데, 저는 첫 번째, 결국에 월드코인이 올라가려면 두 가지가 먼저 필요하다. 첫 번째가 뭐예요? 바로 BTC와 이더리움. 자, BTC와 이더리움이 먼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 시장이 점점 점점 뭐하고 있다? 회복을 하는 추세고, 완벽하게 회복을 하려면 얼마 정도까지? 비트코인이 적어도 70K에서 72K에 적어도 2주에서 3주 정도는 안착을 해야 된다. 하지만 현재 최근까지는 마운트곡스 물량, 즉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언제까지? 6월달에서 이더리움 거래가 되는 8월달까지는 조금 더 여러분께서 지켜보셔야 된다. 단지 그 시간까지 여러분께서 좀 걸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마일버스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하지 말라는 것도 바로 이러한 부분 때문이고, 혹시라도 제가 몇 번이고 말씀드렸지만 이 마일버스처럼 저희가 무조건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은 아니다. 무조건적으로 저희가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이 히든이라고 이름 붙여드린 종목들은 대부분, 자, 통계적으로 봤을 때 대부분 적어도 200%에서 많게는 300%까지 떡상했는데, 이 히든 종목들은 주의사항뿐만 아니라 제가 어떤 거 먼저 잡아드리냐, 자, 종목을 드리는 호재, 자, 그리고 이슈 뉴스들을 정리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받았다고 무조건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아, 이런 호재거리가 있으면 저도 2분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구나 상상이 가능하기 때문에 히든 종목 바로 잡아드렸고, 혹시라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마일버스가 지금 단기간 600% 떡상했던 걸 배 아프게 구경만 했다면 지금 정말 기회가 왔다 이러면서 내가 이번 히든 종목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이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신다면 저 김프로가 잡아드린 히든 종목 마일버스보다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히든 종목 바로 공개되니까 여러분께서는 지금처럼 이 구독과 좋아요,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마일버스 제외하고 저희가 마지막 이벤트 하나만 소개하고 바로 종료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먼저 준비해드렸고요. 저희가 상금은 5만원 책정해드려서 그동안 이 밈코인의 강세를 이끈 이 사람 사진 속에 있는 인물을 맞춰주시면 되신 건데 1번 일론 머스크, 2번 이재용. 내가 여기서 정답을 알고 있다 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숫자 1번, 자 숫자 2번 문자 보내신 분들에게 제가 선착순 5분에게 투자지원금 5만원씩 먼저 지급을 해드리면서, 저희가 지급을 해드리는 이유는 정말 여러분께서 코인 시장 안 떨어지면서 정말로 저와 함께 가늘고 길게 살아남아서 하루에 1%씩 성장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함께하기 위해서니까, 혹시라도 이거 외에도 월드코인에서 내가 궁금한 점이 있다, 유통량 이슈라든지 이 홍채 관련된 정보 궁금한 게 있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 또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